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삼천당제약 1부는 이미 방송을 해드렸고요. 자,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는 차트와 공시 분석을 할 거예요. 차트 분석부터 보겠습니다. 차트와 공시 분석 같이 볼 거긴 한데 일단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움직임들 잘 보시면은 이 공시랑 굉장히 밀접하게 움직인다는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2023년 3월로 돌아가겠습니다. 바야흐로 2023년 네, 가볼게요. 자, 2023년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때 바로 뭐가 됐다? 자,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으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SCD 411, 이게 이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이름이에요. SCD 411의 임상 3상 결과가 발표됐다. 이렇게 되면서 임상시험 제명 황반변성 시험 대상자들에게 SCD 411 했더니 어떻게 됐다? 글로벌 제3상 임상이 이렇게 돼가지고 임상 승인이 잘 됐고, 이렇게 돼서 임상시험 등록번호가 딱 나왔고, 이 임상시험 등록번호가 나오면 이제 각국 식약청에다가 허가를 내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자, 임상시험 결과, 임상 결과가 이렇게 유효성 있게 나왔다. 요겁니다. 요게 언제예요? 3월 23일이다. 이렇게 임상별 CSR 임상결과 보고서 CSR을 수령한 날짜 3월 23일 20시입니다. 3월 23일 20시. 그럼 차트를 한번 볼까요? 3월 23일 20시에 어떤 움직임이 있었냐? 3월 23일 요때가 언제예요? 3월 23일 20시. 요때인가? 아, 여긴가? 아, 23일 여기? 여기. 좀 여기만 확대해 볼게요, 여러분들. 첫 번째 큰 상승이 있었던 때니까. 자, 여기서 제가 요거를 임상 결과가 나오면 뚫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23일, 요 날이 23일인가? 아, 요 날이 23일이구나. 23일 날 요 내용이 나오고 24일 날 가만히 있다가 25일 날, 그 다음 주에 이제 큰 상승을 했습니다. 잠깐. 근데 이제 이게 당시에 저도 기억이 안 나니까 한번 볼게요. 요때가 3월 24일이었어요. 그렇지. 3월 24일이지. 이때 나왔습니다. 24일. 24일이 맞아요. 24일. 이때입니다. 이날 이제 발표가 됐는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수급은 안 줬다. 그리고 얘네들이 어딨다? 시외에서 발표를 한 겁니다. 그 3월 24일 날 여러분 사고 싶어도 못 샀어요. 이날 발표된 다음에는 24일 날 발표는 시외에서 늦게 했기 때문에 저 그날 찾아보면 분명히 그 시외에서 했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날 시외 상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올라가서 몇 프로예요? 얘네 10%부터 시작했어요. 그 10%를 잡았어야 되는 거예요, 이때. 그쵸? 그러니까 시작가라도 잡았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을 쭉 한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또 횡보를 줘요. 근데 이 횡보는 가짜 횡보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4월 달에 고점을 한번 찍습니다.
고점을 한번 찍어요. 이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발생하지도 않았다. 그죠? 예, 고점을 한번 찍습니다. 이게 4월 14일 얘기예요. 공시를 한번 볼게요. 나와라 공시. 자, 그렇게 해서 3월 24일 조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환청구권 행사가 나옵니다. 예, 전환청구권 행사. 이제 지들 털어야죠. 한번 올렸으면 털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환가에 이렇게 해서 지들 물량을 이렇게 10몇만 주를 11만 주 한 대충 합치면 한 25만 주 뭐 이 정도를 털고 나가는 거죠. 43,000원짜리 전환가에 이거를. 그래서 보시면 차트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쭉 올려 밑에서부터 4만 원대 샀던 거를 전환가에 청구하면서 1년 후니까 이제 전환 청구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팔아먹었다. 그래서 쭉 팔아먹고 이렇게. 이때도 뭐라 그랬어요 제가? 이때도 여기서 팔고 또 이렇게 가는 겁니다. 10만, 아니 뭐야 이게 아니다. 이때가 아니라 이때. 요때입니다. 요때 이렇게 팔아먹은 겁니다. 이때 10만. 아 뭐야 이상하네. 아 10만 맞네. 예, 그때 10만. 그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랑 이제 그때 당시에 이거 할 때 삼천당제약을 우리가 익절하고 나왔을 때 이제 여기서 익절을 했었죠. 그쵸? 여기 8만원 좀 넘어서 익절했던 것 같은데 우리는. 예. 근데 10만원까지 찍었어요. 예, 그 다음에 내려왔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우리가 익절하고 나왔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풍문 뭐 이런 것들, 뭐 인슐린 2천억 투자 유치. 그러니까 얘네들이 주식을 올릴 때 되면은 뭐 거의 뭐 먹는 인슐린 2천억 투자 유치 추진은 뭐 거의 뭐 단골로 등장합니다. <laughs> 이 기사는요. 예. 이게 5월 달부터 2021년 5월 달부터 쭉 풍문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지속적으로 한 번씩 써먹어준다. 재밌는 놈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4월 28일 날 요게 내용이 나온 겁니다. 그럼 4월 28일 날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볼게요. 4월 28일 날 주가는 하락하고 있을 때네. 그죠? 28일. 요때네. 요때 주가를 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더 뺐다. 예, 더 빼고 쭉 빼가지고 요런 쌍봉을 만들어요. 쌍봉. 여기서 쌍봉 만들어지는 게 왜 쌍봉 만들어졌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21선을 돌파하는 날부터는 이제 좀 올랐다가 여기서 일부러 뺀 다음에 여기서 올려요. 그래서 이 페이크에는 거의 다 당했다. 안 오를 줄 알았다 여기. 그쵸? 근데 갑자기 이날 오릅니다. 이날이 언제예요? 예, 8월 24일이에요. 8월 24일 날 무슨 일이 있었나 봅시다. 8월 24일. 요거잖아요. 요거. 캐나다 드디어 계약이 터졌다. 아포텍스하고.
저랑 어제 봤죠? 아니, 어제가 아니라 일부에서 봤을 겁니다. 그 캐나다 계약의 주역이 아포텍스예요. 이 아포텍스가 앞으로 이제 허가와 관련돼서 보건부에 접수되고 보건부 실사 완료되고 허가 승인되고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 점점 이렇게 milestone을 주겠다, 계약을 주겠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PFS 제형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얘네들 PFS 제형까지 만약 등록이 되면 더 주겠다. 이렇게 이제 얘네들 아주 구체적으로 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첫 계약이, 첫 계약은 아니면 어쨌든 간에 얘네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세하게 본 거죠. 그죠? 그래서 요게 터지면서 상한가 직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 터진 날 제가 상한가 이거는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쵸? 그래서 상한가 들어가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수익에서 또 나왔다. 그리고 여기까지 올랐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이 됐고, 예, 요 조정이 됐습니다. 캐나다 계약 다음에 그 다음에 무슨 계약이 나와야 돼요? 이제 유럽 계약이 나오기 전까지는 또 암흑길 걸어요. 그러니까 얘네들 패턴이 뭐냐면 고점 한번 찍고 지들 물량 익절한 다음에 그 기다렸다가 요거 나오는 시점에 맞춰서 밑으로 긴 다음에 여기서 또 매집을 한 다음에 여기서 또 한번 터트리면서 여기서 한번 더 텁니다. 털고 그 다음에 그 바닥을 기다가, 예, 바닥을 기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다음 이제 유럽 계약 터지면서 또 올리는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유럽 잔여 계약. 예, 그렇게. 그러면 이제 패턴을 정확히 파악되죠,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들이 항상 보세요. 제가 옛날에 그거 들었던 이제 전고점, 예, 전고점 돌파한 다음에 큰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고점 찍은 다음에 내려와서 조정 주고, 그 다음에 다시 전고점까지 보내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큰 흐름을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조정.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잔여 계약하고 미국 계약이 나올 때쯤에 어떻게 됐어? 미국 계약 아까 우리 그 일부에서 봤잖아요. 미국 계약 2, 4분기 내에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물론 이제 얘들이 항상 늦어지기 때문에 3, 4분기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여튼 그 계약이 나올 때쯤에는 전고점, 최소한 전고점은 가겠다. 그쵸? 이때 전고점 같은 것처럼. 그럼 최소한 이 전고점은 가는 거예요. 그쵸? 근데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유력해 보입니다. 왜냐면 이제 미국 계약은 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가장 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럽 계약, 중동 계약, 미국 계약 이런 것들 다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시점에서는 지금 횡보 라인이거든요. 아, 잡기 굉장히 좋은 때다. 이렇게 좀 뺀 다음에 갑자기 이제 그 미국 계약이 터지면서 상한가 칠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이때 상한가였어요. 이거 유럽 잔여 계약 때. 그리고 이때 당시에도 이날 막 흔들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막 속았다. 아, 떨어지는 건가? 죽는 건가 우리? 뭐 이러면서 이제 21선까지 갔다 오니까 여기서 손절이 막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를 끝까지 버틴 사람들은 이렇게 큰 상승을 먹었다. 근데 삼천당제약은 제가 여기서도 잘 버티셔야 된다. 근데 너무 힘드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버텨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이유들입니다. 얘네는 항상 올렸다가 빼고 올렸다가 빼고 반복을 해요.
그러면 이제 미국 계약과 관련해 가지고 얘들이 올리기 전에 항상 어떻게 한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때 보세요. 올리기 전에, 이 올리기 전에 한번 빼죠. 빼고 올리죠. 그 세력의 습성은 거의 안 바뀌어요, 여러분들. 여기도 올리기 전에 빼잖아요. 올리기 전에. 그러니까 여기서 손절을 받아낸 다음에 올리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여기 올리기 전에 여기서 빼잖아요. 그죠? 올리기 전에 쭉 빼잖아요. 이렇게. 이게 적은 퍼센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후달리는 퍼센트입니다. 여기 보세요. 81,000원짜리가 여기까지 내려와요. 7만이 뭐야? 6만원대까지 내려오네. 61,900원까지. 얼마짜리가? 81,000원이 61,000원까지 내려와요. 근데 이거 여러분 잘 버틸 수 있겠어요? 많이 힘들겠죠. 그죠? 여기도 뭐다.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쭉 빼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지금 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얘가 올리기 전에 일부러 쭉 뺐다가 갑자기 상한가 나오면서 미국 계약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언제? 6월 달에. 여기서 이제 횡보라인이 나오는데 횡보라인에서 더 뺄 수도 있어요. 더 빼면 어떻게 돼요? 더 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여기서 지금 매집하고 있다 그럼 더 사야 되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인데 여러분들 매집해야 된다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도 얼마나 많이 뺍니까? 10만 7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나요. 여기도 마찬가지. 9만 원짜리가 여기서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 얘들이 흔든다. 이 주포는 삼천당 주포의 스타일은 뭐다? 아, 흔든다. 고점 찍은 다음에 반드시 뺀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익절한 거예요. 제가 여기서 익절하라고 했던 거 정확한 판단이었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쭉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사면 된다라고 해서 여기서 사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쵸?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공시 내기 전에 한번 뺀다. 그래서 지금 이제 빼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고 이거 여기서 갑자기 이제 나온다. 빼는 걸 수도 있잖아요, 이 정도. 얘네들이 제가 생각하기엔 여기까지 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8만 원대 가까이 오면 우리 준비하자. 9만 원 요 정도까지 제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9만 원대 초반. 그때부터 내려오면 줍줍 해야지라고 그랬는데 거기까지 안 내려왔어요. 예. 예, 거의 반토막인데 그렇게 되면 예. 여기까지 내려오면 반토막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여기까지는 안 내려왔다. 그러면은 얘가 조정을 다시 주더라도 여기 이 라인은 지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돼요. 지금 현재로서. 그러니까 여기를 내려오면 더 사야 되는 거죠. 예. 더 빼면 더 많이 사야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스윙주에 대한 대처를 이렇게 하면 질 수가 없어요. 왜? 얘는 미래가 정해져 있는 애인데 미래의 그런 매출이랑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애고 제2의 셀트리온을 외칠 만한 놈들입니다. 이제 뭐 아일리아가 눈앞에 와 있기 때문에 아일리아 미국 계약까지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PFS 제형 특허까지 얘네들 받아놨기 때문에 바로 시작 스타트가 눈앞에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의 이제 아일리아의 경쟁약은 아일리아의 원약보다 얘네들이 싸게 내놓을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경쟁이 아니라 이제 보완 관계라 보시면 되는데, 얘네들 말고 아까 그 일부에서 얘기했던 그런 경쟁 기업들 고용량 그것들도 얘네들도 고용량 그 바로 가능해요. 예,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아마 복잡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 뭐 그 임상 3상까지 그거 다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렇게 다 받아야 되는 게 아니고 동등성과 관련된 그게 입증만 되면은 아마 용량을 늘리는 거에 대해서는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비스모랑 충분히 경쟁이 가능하죠. 바비스모보다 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바비스모보다 또 아일리아가. 그리고 어떤 의사들이든 어쨌든 아일리아가 지금 처방 1순위예요. 예, 그런 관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천당제약이 지금 요 박스권은 얘들 일부러 만들고 있는 박스권이라 보여지고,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잘 매집을 하셔서 이거 돌파까지 가져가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된다. 지금부터 상승하면 한 40% 먹겠네요. 여기까지 가져가면. 네. 저는 40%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고, 그 다음 이번 상승 얘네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움직이면서 올리잖아요. 그냥 주구장창 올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무거운 애인데 조정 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 다음 상승은 이 15만 1,000원을 충분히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도 이렇게 얘랑 똑같이 쌍봉 만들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쌍봉 만들고 또 조정됐다가 다시 주가가 업그레이드, 이런 과정 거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SPSS랜다. 여러분들, 자, 요 에스패스 플랫폼을 통한 경구용 인슐린, 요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거가 될 거고, 요거에 대한 임상들이 금년부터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 봤잖아요, 우리가. 예, 여기서 봤잖아요. 예, 여기 이제 임상이 진행되기 때문에 요 결과들도 이제 3, 4분기, 그 다음에 2, 4분기 이렇게 임상이 승인이 될 거예요. 임상 시작이 승인이 돼요. 그러면은 되게 의미 있는 상승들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삼천당은요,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가져갑니다. 굉장히 좋게 보고 가져가요. 그래서 여기서 가졌던 분들 이제 익절을 하고 밑에서 잡아도 된다라고 얘기했던 이유는 이런 패턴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삼천당제약 우리 뭐 두 번 익절하고 나왔잖아요. 여기까지 포함하면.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익절하러 갈 분위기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전고점 돌파를 굉장히 유력하게 보고 있고, 전고점 만약에 돌파 못한다고 하더라도 조정 준 다음에 다시 전고점 돌파를 하긴 할 거다. 언제? 올해하고 내년까지 해가지고 전고점 돌파는 가능. 전 올해 안에 전고점은 돌파할 거라 보고요. 내년에는 주가가 상당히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라고 보는, 예, 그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자, 국내 증시에서 여러분들 시총 보세요. 자, 시총을 봤을 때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애들, HLB 이런 친구들이 지금 당기순이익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 이게 547억, 뭐 그다음에 에코프로가 이제 1353억, 뭐 요 정도의 그 관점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요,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아일리아가 지금 이제 목표로 하는 게 보시면 순이익으로 얼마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순이익으로 931, 805억을 이제 영업이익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으로 805억. 그 다음에 내년에는 어떻게, 내년이 805억. 그러면 805억, 1413억. 그 다음에 1792억, 2050억. 이거 유럽만이에요. 미국 등 나머지 계약이 체결될 경우 매출이 5천억을 상회할 거다라고 <laughs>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이게. 그렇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5천억을 상회할 거다. 28년에 2,500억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두 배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미국하고 이런 데도 계약이 터지기 시작하면 이 정도가 아니라 이거보다 진짜 매출이 5천억을 상회할 거다라고 예상이 되니까 거의 뭐 3, 4천억 정도 이익이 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얘들이. 자, 그래서 보시면 그러면 자, 순이익이 3, 4천억 나는 회사가 없어요? 없잖아요. 보세요, 여러분들. 예. 이익이 3, 4천억. 자, 영업이익으로 볼까요, 우리? 영업이익으로 봅시다. 당기순이익을 빼고 영업이익으로 봅시다. 영업이익으로 3, 4천억 나오는 회사들이 에코프로 정도, 에코프로 정도, 리노공업도 그 정도 못 나와요. 예, JYP도 그 정도 못 나오고. 예. 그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가 거의 없어요. 예, 에코프로비엠도 1600억밖에 안 되고, HLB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렇죠? 예. 그러면 그런 것들이 터지죠. HLB는 이게 만약에 이제 허가가 나오고 난 다음에는 영업이익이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런데 HLB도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총면으로 봤을 때 지금 알테오젠이 더 위에 있죠. 지금 영업이익이 없는데, 그렇죠? 셀트리온 제약도 요 정도. 그리고 삼천당제약은 지금 12위거든요. 이 시총이 얼만데? 시총이 2조 4천억밖에 안 돼요, 지금 시총이. 그런데 이제 영업이익이 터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총이 업그레이드 되겠죠. 무조건 업그레이드 되겠죠. 그러면 얘가 11위가 아니라 얼마로 가야 된다? 제가 보기에는 거의 top class로 간다. 1, 2, 3위 정도까지 갈 수 있다. 매출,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지금 삼천당제약이 얼만데? 삼천당제약이 2조 4천억이잖아요. 2조 4천억. 5배는 갈걸요? 네, 5배. 네, 5배는 간다고 해야지. 알테오젠급은 되겠지. 그죠? 네, 알테오젠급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삼천당제약이 오른다고 치면 10조면 얼마예요? 한 4배 정도는 시총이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있다 봅니다. 아주 낙관적으로 봤을 때 이 몇 년 후까지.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얘네들이 말하는 이 이익이 진짜 터지기 시작하면 이거대로 갔을 때 2028년도에는 얘들이 어떻게 된다? 얘들이 삼천당제약이 어떻게 된다? 시총 1, 2, 3위를 다툴 거다. 영업이익 면에서도 그렇고 시가총액 면에서. 그러니까 4배 정도는 오를 거라고 봅니다. 4배 정도. 그래서 이 계획대로 간다면, 전제는 이 계획대로 간다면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미국 계약까지 나오면 이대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대로. 이게 가장 낙관적인 시나리오일지 어떨지 얘네들 어떻게 짰을지 그 기준은 모르겠지만 충분히 가능한 달성한 가능한 그런 라인으로 짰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딱 5만이에요. 아일리아만이다. 근데 얘네들 점안제도 수출하고 있고, 그렇죠? 점안제 근데 매출이 얼마 안 돼요. 어쨌든 간에 점안제도 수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에스패스가 나오면 그 에스패스는 또 굉장한 상승의 핵으로 떠오를 거다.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은 10만 4천 원밖에 안 돼요. 10만 4천 원. 지금은 이제 10만 4천 원이지만 얘네들이 지금 주가가 10만 4천 원이잖아요. 그죠? 주가가 10만 4천 원이에요. 10만 4천 원. 그럼 얘가 저기 시가총액이 2조 4천이니까 한 4배 가면 4, 1, 8, 4, 40 하면 대충 어떻게 된다. 아, 그러면 얘네들이 시가총액이 한 요 정도 알테오젠을 넘어선다. 그죠? 알테오젠 넘어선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대충 지금부터 한 4배 정도는 상승의 여지가 충분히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업이익 면에서는 그렇게 되면 거의 top 찍을 거니까, top 찍을 거니까. 물론 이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도 나중에 그때 전기차가 굉장히 잘 나가고 그렇게 되면 또 모릅니다. 그때 또 엄청나게 영업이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얘네 둘 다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로 옮긴다며, 그렇죠? 옮기면 뭐 그 다음에 나머지 중에서는 HLB도 이제 코스피로 옮기니까 남는 애들 중에서는 1위가 누구겠다? 삼천당제약이 코스닥 1위 시총이 될 가능성도 있다 나중에. 이건 뭐 너무 앞서가는 얘기니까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얘기 상황들이 많이 펼쳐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삼천당제약은요, 여러분들, 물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겠지만 이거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제 좋은 모멘텀들이 나오고 난 다음에 또 익절하고 또 기다렸다가 또 먹고 뭐 이럴 거예요. 그렇게 진득하니 들고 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가격부터는 진득하게 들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계약들이 나올 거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이제 그 뭐 저랑 이제 인연이 돼서 카톡방에서 계속 이제 대응을 같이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대응 같이 못 하시는 분들도 삼천당제약은 좀 길게 한번 가져가 볼 생각으로 홀딩 하시면은 좋은 회사가 아닌가. 제2의 셀트리온을 진짜 꿈꿀 만한 회사라고 봅니다. 예, 얘네들이 가장 크게 오르려면은 뭐가 잘 돼야 돼요? 에스패스가 잘 되면 돼요. 에스패스가 얘네들 만약 임상 3상까지 초고속으로 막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치매 치료제랑, 치매 치료제란다. 저기 뭐야? 비만 치료제하고 인슐린 관련된 부분들이 다 잘 진행이 된다면 삼천당제약은요, 코스닥 top 먹는 것뿐만 아니라 코스피에서도 진짜 무시무시한 기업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셀트리온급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에스패스까지 터지면. 그거 안 터져도 이 전고점 정도는 아일리아만으로도 충분히 뚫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다른 거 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항상 이 공시와 관련해 가지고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공시 나온 다음에 들어가면 빨라요, 늦어요? 늦다. 항상. 공시 나온 다음에 들어가면 늦어요. 그러니까 공시 보고 움직이는 사람은 한 발 늦은 겁니다. 공시가 어떤 게 나올지 예상이 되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그 기업들의 공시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여러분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트와 재료와 공시는 항상 같이 공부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